우리 사이트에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황에 가서 폰트에 가시면 있을 거고요. 거기에 종류를 정리해 놨었죠. 거기에 보시면 나눔 브러쉬 요거 있죠. 요거 살짝 복사하시면 되죠. 복사하신 다음에 인덱스에 가서 여기다 살짝 넣어주시면 되고, 이름을 정확히 적어주셔야 되는데 이름을 정확히 모르시면 해당 주소로 CSS로 들어가 보시면 된다고 했죠. 들어가 보면 여기에 CSS가 설정이 되어 있으니 font family 나눔 브러쉬 스크립트 글씨만 살짝 갖고 와서 해당 부분에 h2 이쪽에다가 넣어주면 끝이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그리고 나서 사이트 확인해 보면 글씨가 바뀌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웹 폰트를 설정해 주시면 돼요. 이제 앞으로는 일상화가 될 거예요. 웹 폰트를 엄청 많이 쓸 거니까 일상화 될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완성된 걸 또 보면 오른쪽에 또 버튼이 있죠. 아, 나가버렸네. 오른쪽에 버튼이 있어요. 그걸 한번 만들어 볼 건데, 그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버튼은요, 우리 위에서 만들었던 걸로 똑같이 만드시면 돼요. 그러면 인덱스에 가서 이쪽에다가 버튼은 여기 밑에다 만들면 되는데, 뭐 무슨 태그로 쓸까요? 버튼은 딱히 뭐 쓸 거 없어요. 뭐 span 태그 쓸 거 써도 되고, div 태그 써도 되고, p 태그 써도 되고, 뭐 딱히 정해져 있는 건 없으니까 그냥 아무나 쓰시면 되는데, 뭐 쓸까요? Span 쓸까요? 네, span 쓸게요 그냥. 그래서 span 써서 작업하시면 되고요. 얘한테 a 태그 클릭하면 어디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a 태그 붙여줄 거예요. 그럼 만약에 a 태그 붙이면 굳이 span도 안 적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사실 a 태그 있으니까 a 태그로 커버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span을 생략해도 가능해요. 그냥 a 태그만 쓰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는 전체 메뉴 버튼이 될 거예요. 전체 메뉴 버튼이 될 거니까 이렇게만 작업해주고, 이 a 링크한테 클래스를 줘서 이름을 btn이라고 작업을 해줄게요.
되셨죠? 그렇게 작업해줬어요. 그러면 타이틀 밑에 h2의 친구 btn이 생긴 거죠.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스타일에 가서 타이틀의 친구니까 여기다가 a 태그니까 btn 이렇게 써줘도 되지만 보통 a 태그는 생략해주죠. 그래서 a 생략해버리고 얘한테 작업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처음에 코딩할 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보세요. 완성된 걸 한번 확인해 보면, 이런 데서 이제 코딩할 때 되게 잘 하셔야지 좀 어려움이 없어지는데, 여기서 어렵게 코딩하게 되면 그때부터 문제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가운데 글씨가 있고 오른쪽에 버튼이 있으면 이 레이아웃을 어떻게 짤까요? 왼쪽 오른쪽 나눌까요? 얘는 float left, 얘는 float right? 그렇게 해버리게 되면, 그렇게 해도 돼요. 저도 처음에 코딩할 때 그렇게 했으니까. 근데 그렇게 해버리면 문제가 뭐냐면 얘를 정확히 가운데를 맞출 수가 없어요. 일일이 다 픽셀로 확인해줘야 되고 재고 막 해야 돼요. 근데 지금은 기준점이 여기서부터 돼 있으니까는 정확히 text align center 써서 가운데 말아서 맞춰졌지만 나중에 반응형이 가게 되면 더 문제가 돼요. 그렇게 되면. 그래서 이럴 때는요, 그냥 어쩔 수 없이 요거는 한 라인, 한 박스이기 때문에 얘는 그냥 가운데 써주시면 되고요. 얘는 자체적으로 영역이 잡혀있죠. 잡혀있어요. 얘는 그냥 절대값으로 써버리는 거예요. 그냥 가상으로 위에 띄워버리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웹표준이나 접근성이나 문제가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코딩 방식이 더 간단해질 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요, 얘는 따로 영역을 잡아버리게 되면 float left right 나눠주고 또 소스가 복잡해지니까 얘는 그냥 그대로 영역 잡아놓고, 영역이 잡혀 있으니까 얘가 영역이 잡혀 있으니까 깨지진 않아요. 그 상태에서 얘는 그냥 살짝 올려놓는 거예요. 오른쪽 위에다가. 그러려면 뭘 써야 될까요? 수진아. 포지션 써야 돼. 대답 좀 잘 좀 해줘. 포지션 쓰면 됩니다. 포지션 쓰면 영역이 없어진다고 했죠. 근데 영역이 없어지지만 장점은 내가 원하는 위치로 마음대로 갈 수 있죠. 그래서 포지션을 써주면 돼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나와주게 해주기 위해서 라이트라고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top을 무슨 0이라고 해줄 거예요. 우선 포지션을 쓸 때 주의할 점은 처음에 얘가 위치가 어디에 잡히는지부터 확인하셔야 돼요. 왜냐면 기준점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얘가 어디에 나와 있는지부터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번 주시면, 이 상태에서 주시게 되면, 얘를 주게 되면 확인을 해보면 오른쪽에 들어가 있죠? 기준점은 컨테이너에 있기 때문에 얘가 딱 여기 잡힌 거예요. 기준점 이미 컨테이너로 잡아놨기 때문에, position relative 줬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들어가 있고요. 얘한테 이제 여기다 이미지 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미지를 줄 수 있는 방법은 HTML을 통해서 줄 수도 있고요. CSS를 통해서 줄 수도 있고 image sprite 기법을 통해서 줄 수도 있어요. 네 번째 방법은 Font Awesome이라는 걸 이용해서 웹 폰트를 이용해서 줄 수도 있지만 그건 나중에 반응형 가서 작업할 거고, 우선은 여기에 버튼은 의미가 있죠. 의미가 있으니까 우선 HTML로 놔야 돼요. HTML 넣어야 되는 게 맞아요. 의미가 있으니까. 근데 우리는 image sprite 기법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세 번째 방법을 쓸 거예요. 그러면 여기랑 똑같은 거죠. 이거랑 똑같이 작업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저랑 같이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언제 할 거냐면 여기 밑에 또 있죠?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작업해 보는 거예요. image sprite 기법 써서. 그래서 이쪽에다가 위치 잡아줬고요. 얘는 우선 inline 구조예요. inline 구조이기 때문에 블록화 시켜주고요. width 값 57 주고 height 값 57 줘서 영역부터 먼저 잡아주는 게 첫 번째 일이에요. 되셨죠? 그 상태에서 확인해 보면 이쪽에다가 백그라운드가 안 들어갔네요. 확인해야 되겠죠. 항상 확인해야 돼요. EDC에서 백그라운드 넣어서 확인해 주겠죠. 영역 잡고 그 다음에 display inline block 확인하고 색깔 넣어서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그게 습관이 되면 코딩하는 게 편해져요. 그게 습관이 되면. 그러면 들어갔죠? 아, 영역은 제대로 잡혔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그러면 기준점 여기 있으니까 top값을 이용해서 한 3픽셀 정도 내려주면 딱 가운데 맞을 것 같아요. 3픽셀 정도 내려주면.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더 내려야겠네요. 6픽셀, 5픽셀 정도 하면 되겠네요. 그 상태에서 이제 백그라운드 이미지 주면 되겠죠? 다 확인했어요. 기본 조건 확인했고요. 다시 백그라운드 써서 KGRON background 써서 URL 쓰시고요. 여기에 image sprite 기법 쓸 거니까 아이콘 PNG 이거 있죠. 위에 거 가시면 있는데 그거 복사해서 쓰셔도 돼요. 이렇게 아이콘 이미지, image sprite로 만든 거 있죠. 그거를 불러오시면 되겠죠.
그 상태에서 확인해 보시면 첫 번째 이미지가 나올 거예요. 첫 번째 이미지가 나오죠. 첫 번째 이미지가 나오는데 요 첫 번째 이미지가 아니라 아이콘에 보면 어딨냐면 img 폴더에 아이콘에 가시면 화살표가 필요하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번째 거네요. 그러면 아홉 번째 거를 여기만 지금 보이니까 57 여기만 보이니까 위로 쭉 올려야 돼요. 9, 9 곱하기 60, 540 주면 돼요. 여기서 540을 주면 되니까 얘한테 포지션 값을요, x축은 0, 마이너스 540px 주시게 되면 얘는 위로 540픽셀만큼 위로 올라가는 거죠. 이해하시죠, 이거? 이미지 sprite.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바뀌었고요. 바뀌었죠? 바뀌었어요. 그래서 마우스 오버하게 되면 A 태그에 마우스를 오버하게 되면 그때는 background position을 0, 한 칸 더 올라가야 되니까 0, 마이너스 600px, 콤마가 아니죠. 이렇게 작업해 줘야겠죠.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이미지가 마우스 오버된 느낌이 나긴 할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이게 아니네요. 600이 아니었네. 왜 600이 아닐까? 지금 나와 있는 게 아래 거구나. 그러면 더 해야 되겠네요. 480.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마우스 오버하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거는요, 그냥 지금 해놓은 거지만 나중에 스크립트 쓰면 스크립트로 다 작업할 거예요. 스크립트 클릭했을 때 얘의 height 값을 0으로 해주고 얘의 이미지 값을 어떻게 바꿔주고 해주는 건 다 스크립트에서 작업할 거예요. 지금은 그냥 이렇게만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만 마우스 오버 효과가 되나 안 되나. 나중에 스크립트 작업할 거니까 이렇게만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끝났나? 끝났죠. 타이틀은 뭐 쓸 게 없네요. 쓸 거 없으면 지워버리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고요. 또 확인해 보면 글씨가 좀 보이면 안 되겠죠. IR 효과를 주셔야겠죠. 인덱스에 가서 얘한테 얘를 지워버리는 건 전체 메뉴 버튼 글씨를 지워버리는 건 상관이 없어요. 나오는데. 하지만 접근성에서 어긋나기 때문에 CSS로 이미지를 표현할 때는요, 대체 문자를 꼭 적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IR 효과를 줘야 되겠죠. 이렇게 span을 만들어서 IR 효과를 주셔도 여기는 글씨가 딱 없어졌죠. 이렇게 작업하시면 웹 표준까지 준수해서 마무리가 된 거죠. 그래서 한번 틀을 잡아놓으면 그 다음부터 쓰긴 편해요. 처음에 틀 잡기가 불편해서 그렇고 이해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그렇게 작업해 놓으시면 돼요. 거기까지 해서 타이틀을 끝낼게요.